건설환경소방위원회 박지헌 의원입니다. 충청북도 내에서 발생한 화재로 정신적, 재산적 피해를 입은 도민 중 차상위층 계층, 중증장애인, 독거노인 등을 위해서 심리회복 임시거처 등을 지원하여 조속한 생활안정 및 일상 복귀 등에 실효적으로 이바지하고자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 화재 피해 주민의 생활안정 및 피해 회복을 위한 신속한 지원을 도지사의 책무로 정하였습니다. 화재 피해를 입은 화재 피해 주민에게는 심리회복 지원, 임시거처 지원, 화재 현장 피해 복구 지원 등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또한 화재 피해 주민의 조속한 생활 안정을 지원하기 위해 도지사는 공공기관, 민간단체와 협약을 체결하거나 협업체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. 현재는 소방공무원들이 자율적으로 모금한 119 천사기금으로 화재 피해를 입은 도민들에게 일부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조례를 통해 충북 도내 사회적 배려가 필요한 19만여 가구가 화재 피해로부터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또한 화재 피해를 입은 도민들에게 재정적, 심리적으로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.